나이 들면서도 건강한 뇌 지키는 법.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뇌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뇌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조절하는 중요한 기관이에요. 특히 뇌 건강이 나이가 들면서 더욱 중요해지는데 치매나 알츠하이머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뇌를 잘 관리해야 해요. 그럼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볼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일. 두뇌 운동. 두뇌 운동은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체스, 바둑, 장기, 카드 게임은 전략적 사고와 기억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스도쿠, 크로스워드 퍼즐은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죠. 종이접기, 레고 조립, 뜨개질 같은 활동은 손과 뇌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왼손, 오른손을 번갈아 사용하면 뇌의 양쪽을 균형 있게 발달시킬 수 있어요. 이 학습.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뇌를 자극하는 것이 중요해요. 책을 읽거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등의 활동이 뇌를 활성화시켜줄 수 있어요. 그림 그리기, 요리, 코딩, 사진 촬영 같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 뇌의 다양한 부분이 활성화됩니다. 이런 활동들은 뇌의 신경세포를 자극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답니다. 삼. 꾸준한 운동의 필요성. 운동은 뇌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특히 유산소 운동은 혈류를 증가시켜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죠. 운동선수가 될 필요는 없어요. 걷기, 달리기, 수영 같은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뇌의 기능이 향상되고 스트레스도 줄어들어요. 당구나 탁구, 배드민턴 같은 운동도 좋아요. 사교댄스나 에어로빅도 너무 좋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의 꾸준한 운동을 목표로 해보세요. 사. 균형 잡힌 식단. 식단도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쳐요. 지중해식 식단처럼 신선한 과일, 채소, 생선, 견과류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답니다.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뇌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가공식품이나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겠죠. 오. 충분한 수면. 수면은 뇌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잠을 잘 자야 뇌가 회복되고 기억을 정리할 수 있어요. 성인은 하루에 일곱에서 아홉 시간의 수면이 필요하다고 해요. 수면 부족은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감퇴를 초래할 수 있으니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육. 사회적 관계의 유지. 사람과의 관계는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줘요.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뇌를 자극할 수 있어요. 요즘은 다양한 취미와 관련된 동호회도 활발하고 온라인 카페나 에스엔에스 모임도 활발하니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또한 자원봉사 등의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소속감을 형성해가는 것도 아주 좋아요. 칠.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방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어요.
또한 취미 활동이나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정신적 자극, 충분한 수면, 사회적 관계의 유지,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해요. 이러한 습관들은 어떻게 보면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꾸준히 운동하면서 관련된 모임에 참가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면서 스트레스 관리가 되죠. 이렇게 뇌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